여러분은 사람의 진짜 모습이 따로 있다는 말을 믿으시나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맺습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좋은 인상을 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진가가 드러나기도 하죠. 그렇다면 과연 한 사람의 밑바닥, 즉 그 사람의 본성은 언제 가장 명확하게 드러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그 본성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사람의 밑바닥이 드러나는 순간들을 알아보고 그 속에서 진짜 사람을 구별하는 지혜로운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인 인간관계에 깊이 도움이 될 지혜이므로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면 시간을 두고 꾸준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판단하기보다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 그 사람의 행동과 태도를 지켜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편안한 자리에서 보여주는 모습과 어려운 상황에서 드러내는 모습은 확연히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극한의 상황에서 본능적으로 나오는 반응이야말로 그 사람의 진정한 내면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사람이 어떤 가치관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이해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에 따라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관을 파악하면 본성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대에게 잘해주어 그 반응을 살펴보십시오. 사람의 본성을 알아내는 가장 쉽고도 확실한 방법 중 하나는 상대방에게 조건 없이 잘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친절하고 호의적인 태도를 꾸준히 보일 때 상대방은 매우 다양한 반응을 보이기 마련입니다. 어떤 사람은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작은 호의에도 기뻐하며 보답하려 노력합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그러한 친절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거나 심지어는 자신의 우월함을 과시하거나 더 많은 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처음에는 고마워하던 사람 중에도 시간이 지나면서 대가 없는 친절을 당연한 권리처럼 여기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더 이기적인 모습으로 변하거나 안하무인 격의 태도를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계속해서 잘해주더라도 그 친절을 결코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여전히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히려 나에게도 더 잘해주려는 모습을 보이거나 받은 만큼 되돌려주려는 노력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정말 성숙한 인성을 가진 사람으로 반드시 곁에 두어야 할 소중한 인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잘해주면 만만하게 본다는 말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님을 이러한 사람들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잘해주다 보면 크게 두 가지 유형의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한쪽은 하염없이 받아들이려 하는 사람이고 다른 한쪽은 부담스러워하는 사람입니다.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나의 모든 것을 얻어가려 하고 나를 이용하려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반면에 좋은 사람들은 내 친절이 어느 정도 선을 넘으면 부담감을 느끼며 여러 신호를 보냅니다. 좋은 사람일수록 상대방의 친절을 갚아야 할 부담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런 사람들은 고마운 만큼 상대방에게 더 많은 것을 해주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빚을 갚는다는 의미를 넘어 자신이 받은 따뜻함을 그대로 돌려주려는 순수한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이런 사람들과는 계속해서 건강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의 인생에 이로운 것은 이러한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나를 이용하려 했던 사람들은 과감하게 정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책임 없는 일을 맡겨 그 태도를 관찰해 보십시오. 인간관계의 지혜 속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밑바닥을 더 잘 알고 싶다면 그에게 권력을 주어라. 권력은 사람의 본 모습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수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권력을 부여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권력이 없는 상황에서도 그 사람의 밑바닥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사람에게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일이나 여럿이 함께하는 공동의 일을 함께 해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그 사람의 본성이 쉽게 드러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조별 과제를 할 때 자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남이 해놓은 결과물에 슬쩍 숟가락만 얹으려는 사람, 또는 함께 해야 하는 공동의 일에서 눈치를 보며 일을 제대로 하지 않거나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전까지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함께 공동의 일을 하면서 그렇게 안 봤는데 다시 봤다고 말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책임감 부족, 수많은 변명, 치사한 언행, 그리고 남을 이용하려는 모습에 크게 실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 하나 가지고 뭘 그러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 작은 행동에서부터 많은 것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일조차 제대로 해내지 못하는 사람이 과연 큰 일을 해낼 수 있을까요? 결국 큰 일에서도 이러한 모습이 여실히 드러나 자기 자신을 자책하며 후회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돈이 되고 자신에게 직접적인 이익이 되는 일에서는 그 사람의 본성을 알기 어렵습니다. 누구나 최선을 다하고 좋은 사람처럼 행동하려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진정한 일과 사람을 대하는 자세, 그리고 평상시의 마음가짐은 큰일이나 돈이 되는 일보다는 잘못해도 피해가 없는 일, 작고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일에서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되었다면 그 사람과는 적절한 거리를 두고 함께 일하지 않는 것이 옳습니다. 세 번째, 고민을 털어놓아 그 반응을 살펴보십시오. 누군가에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는데 괜히 말했나 싶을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조언이랍시고 핀잔만 주거나 그저 자기 이야기만 늘어놓을 때 우리는 깊은 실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물론 상대방 역시도 처음부터 그러려는 의도는 아니었을 것이고 좋은 마음에서 출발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마음에서 비롯된 말이라 할지라도 말은 언제나 조심해야 합니다. 조언은 참 많은 것을 알려주는데 그 몇 마디 속에 사람의 영향력, 지혜, 그리고 됨됨이가 모두 녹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의 조언을 듣다 보면 그 사람의 밑바닥을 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사람의 경우 시원시원한 듯 보이지만 조심성 없고 위험한 사고방식을 오히려 자랑스럽게 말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특히 조언이랍시고 단정적으로 말하거나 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 사람의 말에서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을 알게 되었을 때 실망을 넘어 조심해야겠다는 마음까지 들게 됩니다. 게다가 고민을 상담했는데 그 고민을 하찮게 여긴다면 즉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남의 고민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그 밑바닥을 알 수 없을 정도로 한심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세상에 무거운 고민과 가벼운 고민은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느끼기에 별것 아닌 고민도 남에게는 죽는 것이 나을 정도로 힘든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삶의 무게는 상대적이어서 사람마다 각자가 느끼는 무게는 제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항상 자신의 고민만 중요하고 남의 고민 앞에서는 그런 거 가지고 뭘 그러냐는 태도로 일관하거나 모두 다 그 정도의 고민은 있다는 등 배려 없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 사람과는 계속해서 고민을 나누거나 기쁨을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남을 존중하지 않고 자기 자신만을 존중하는 사람은 없는 것보다 못한 존재일 때가 많습니다. 나 외에 다른 사람을 존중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을 고유의 인격체로서 존중해 주어야 그 사람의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아주 어린아이조차 자신을 존중하는지 아닌지를 100% 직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 간의 기본적인 존중이 없는 사람이 세상에는 정말 많습니다. 남을 존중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은 가깝게 두지 말고 만약 자신이 그렇다면 고치려 노력해야 합니다. 고마우면 고맙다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이 올바른 인간관계의 기본입니다. 감사할 때 마음으로만 고맙다고 생각하는 것은 진정한 감사 인사가 아닙니다. 남이 내 마음속까지 읽을 만큼 한가하지 않습니다. 감사를 표현하지 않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고 나 역시 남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남의 즐거운 점을 보거든 함께 기뻐해주고 남의 슬픔을 보거든 그를 위로해 주십시오. 남의 고통을 즐거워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존중이 없는 자입니다. 남의 부덕한 행위를 기뻐하는 것은 부덕한 행위 그 자체보다 더 나쁘고 교활한 행위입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과 불행을 즐거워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사람이 친구라고 생각해 본다면 내가 고통받고 있을 때 나를 위로해주고 도와주기는커녕 나의 고통에 즐거워하거나 나를 이용하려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에 이런 사람들과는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나에게 이롭습니다. 네 번째, 상대방이 했던 실수를 따라 해보십시오. 만일 자기 자신이 했던 실수에는 사과 없이 넘어갔지만 같은 실수를 한 사람에게는 심하게 화를 낸다면 이런 사람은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에게는 엄격하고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한 이런 사람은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고 남들에게는 아무런 관심도 없는 오만한 이기주의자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두 가지 잣대를 조심해야 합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이런 사람들은 남에게 흠이 있으면 끄집어내려고 하고 자신에게 흠이 있으면 덮어버리려고 합니다. 남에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면서 정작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한 것은 어떠한 시대에도 존재하는 폐단입니다. 그나마 옛날에는 도덕이라는 것이 있어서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였지만 그에 비해 요즘은 행태가 더욱 경박합니다. 어제 한 말을 오늘 뒤집어버리고 또 내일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반드시 이러한 태도를 가진 사람을 피하고 나 자신이 그런 사람이 아닌지 항상 점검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지내다 보면 일관성 없이 행동하며 상대방의 단점에는 엄격하게 행동하고 자기 자신의 단점에는 한없이 관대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우리의 정신 건강에 이로울 것이 없으며 이러한 점을 지적한다면 심한 모멸감을 느끼거나 나를 배신하려 들 수도 있습니다. 사람을 멀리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를 조롱거리로 전락시키는 사람은 더 늦기 전에 과감하게 잘라내버려야 합니다. 개인과 개인 사이에서 장난을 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고 친한 사람들끼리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다른 사람들 앞에서까지 이런다는 것은 평소에도 그 사람은 밑바닥 같은 행동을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의 기본은 상호 존중입니다. 그런데도 이런 행동을 한다는 것은 타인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남들 앞에서 자신의 우위를 뽐내고 싶어하며 나를 무시하고 은근히 비하하는 사람은 선을 넘어도 아주 심하게 넘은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남을 우습게 만들어서 자신을 뛰어나게 보이려는 사람을 계속 용서하며 곁에 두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무의미한 일입니다. 그 사람에게 얘기하여 고치려 하지도 마십시오. 왜냐하면 한 사람의 천성은 결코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관대하고 정이 많은 것은 장점처럼 보일 수 있지만 위험한 상황에서는 결코 장점이 아닙니다. 이렇게 정이 많은 사람으로 존재하게 되면 상대방은 나를 얕잡아보고 무례하게 행동하기 마련입니다. 항상 나의 선을 넘나들며 어디까지 선을 넘어도 되나를 계산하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그런 사람과 친해지기보다는 나와 맞는 나의 사람에게 더 많은 시간과 정성을 쏟는 것이 훨씬 이롭고 유익한 일입니다. 인생과 인간관계에 있어서 성공적이라 함은 나에게 잘 맞고 유리한 것은 적극적으로 취하고 나와 어울리지 않는 것은 빠르게 배척함으로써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동한다 해서 다른 사람에게 매정한 사람으로 비춰질까 염려하며 전전긍긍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걱정은 쓸데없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 사람을 챙길 시간도 부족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질투하는 것은 당연한 본성이기에 누군가가 나를 질투하고 멸시하는 일은 흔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까지 착한 사람으로 남고자 소중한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다섯 번째, 단점을 지적했을 때 그 반응을 살펴보십시오. 정중한 태도로 단점을 지적했을 때 남 탓을 하며 자신의 단점은 하나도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사람들은 멀리 떠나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무언가 잘못이 있을 때는 그것이 결코 둘 중 한 사람만의 문제인 경우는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두 사람 모두 조금씩의 결점이 있기에 잘못이 일어나는 것이고, 이러한 것은 서로 대화를 통해 조금씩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하지만 어떠한 잘못이 있을 때 그러한 것을 일방에게만 떠넘기는 사람은 반드시 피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말버릇은 누구누구 때문에 잘 안 됐어. 나는 이렇게 하자 했는데 그 사람이 하지 말자 해서 안 했어처럼 자신이 잘못하는 경우는 없다는 식입니다. 설령 그 사람의 말이 맞다고 해도 남의 말을 듣고 그 말대로 한 것은 본인의 선택이기에 결코 남 탓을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이 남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그로 인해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을 죽는 것보다 싫어하는 경향이 있으며, 그러한 잘못을 감추기 위해 더더욱 남의 탓으로 돌리고 더 심한 경우 역정을 내거나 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게 되면 나와 무언가 문제가 생겼을 때 끊임없이 내 탓으로 돌리고 나를 무능한 사람으로 비춰지게 행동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얘기에 반발하면 역정을 내고 일방적으로 관계를 끊으려 하고, 이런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사과하며 달래준다면 어느 순간 모든 것이 내 잘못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사람과는 반드시 거리를 두어야만 나의 인간관계와 정신 건강에 이롭습니다. 여섯 번째, 밥을 얻어먹기만 하는지 살펴보십시오. 매번 밥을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몇 번 사주었는데 그 사람은 얻어먹기만 한다면 다음번엔 당신이 밥을 사달라고 말해보십시오. 흔쾌히 받아들이더라도 그 다음번 식사 때부터는 그 사람이 거리를 두거나 자신이 그동안 얻어먹었던 것보다 훨씬 저렴한 식사를 사주고, 이러한 모습이 반복된다면 그냥 거리를 두는 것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길입니다. 우리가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해도 돈이라는 것은 함부로 쓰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러 사람들과 식사 등을 할 때 서로가 서로에게 감사하며 얻어먹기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만남 등에서 항상 지갑을 놓고 다닌다든지 혹은 다음번에는 내가 산다고 말하며 매번 다음번을 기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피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만일 그 친구가 정말 형편이 어렵고 돈을 낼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모임에 참석할 리가 없습니다. 매번 남들에게 얻어먹기만 하고 자신이 남을 대접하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자신의 것은 아까워하지만 남의 것은 쉽게 생각하는 이기적인 부류의 사람이므로 돈 계산 외적인 부분에서도 자신의 이득만을 찾으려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진짜 사정이 있는지 없는지는 누구보다 모임에 나온 당사자들이 더욱 잘 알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언젠가 살지 안 살지도 모르는 식사를 위해 시간을 낭비해가며 그런 부류를 계속해서 만나는 것보다는 지금이라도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시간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이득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항상 자신의 이익을 가장 소중한 최우선적인 것으로 생각하고 남의 것은 쉽고 하찮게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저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기 바쁩니다. 항상 자기 생각만 하기 때문에 타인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절대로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고방식은 이기적인 태도와 사회적 의무를 무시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들은 항상 자신만을 생각하기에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에게는 친절하고 배려심 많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자신에게 필요 없다고 느껴지는 사람들에게는 관심을 갖지도 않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이지도 않습니다. 만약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항상 자기의 이익을 챙기려 하거나 남의 것을 자기 것인 양 탐내는 사람이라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평소에는 남에게 배려심 많은 척 연기를 하지만 사소한 행동들에서 들통나기 마련입니다. 일곱 번째, 잘 들어주는 사람인지 살펴보십시오. 무조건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밖에 모르는 것이 분명합니다. 사람들과 대화한다는 것은 소중한 시간이 들어가는 일이고 서로 하고 싶은 말들이 있기에 존중하며 소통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그저 자신의 즐거움만을 생각하고 무언가를 뽐내고 싶어하는 이기적인 사람에 불과합니다. 당신은 그를 친한 친구라 생각하고 재미없고 지루한 말이라도 여태껏 참고 들어주었을 테지만 그 사람은 그저 당신이 잘 들어주기에 자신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혹은 무언가를 자랑하기 위해 당신에게 계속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화가 아닌 설교나 쓸데없는 말에 불과합니다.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입니다. 자기 말만 계속하면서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 사람은 나를 하나의 동등한 인격체가 아닌 아랫사람으로 보거나 아니면 정말 하찮게 보기에 그렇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보다 상대방을 하찮게 보기 때문에 자신이 생각하기에 이용 가치가 없다고 느껴지면 뒤통수를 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자의 말을 계속 들어주지 말고 거리를 두는 것이 이롭습니다.
여덟 번째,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살펴보십시오. 사람의 본성을 파악하려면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교활하고 이기적인 사람들은 말과 행동이 완전히 따로 놀지만 그 점을 알아차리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들이 앞세우는 말도 나름 조리 있고 이성적이며 짜임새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객관적인 사실과 행동에 비추어 그들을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말과 저 말 사이에 일관성이 있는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이들은 병적인 거짓말쟁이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위선과 기만, 자기 모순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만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의 말과 행동이 계속해서 일치하지 않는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기에 남에게 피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나에게도 피해가 오지만 이런 사람들은 신경조차 쓰지 않습니다. 같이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는 타인을 배려해야 하는 상황이 많지만 이들은 남에 대한 배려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정말이지 당연한 말이지만 이런 사람들은 주위 사람을 아무렇지 않게 휘두릅니다. 또한 자기중심적인 이들은 매사에 자신에게 득인지 실인지 따져보고 상황에 맞게 교묘하게 움직입니다. 그들과 지내며 옆에서 지켜보면 자기 보신을 위해 마치 카멜레온처럼 상대의 권력이나 영향력에 따라 태도를 바꾸는데 이들의 이런 성향이 바뀔 가능성은 극히 낮습니다. 따라서 이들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원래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마음을 깊이 주지 마십시오. 시간을 낭비할 뿐이니 이런 사람들과는 멀어져야 합니다. 아홉 번째, 돈 자랑을 하는지 살펴보십시오. 남이 나에게 돈 자랑을 했을 때 기분이 좋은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조금만 반대로 생각해봐도 자랑이 어떻게 들리는지 알 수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에게 자기 자랑하기 바쁩니다. 남에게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기에 완전히 멈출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자랑이 무조건 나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돈 자랑을 하는 사람 중에 좋은 사람을 본 적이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 많아도 자랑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돈이 조금만 있어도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돈을 좋아하고 그 돈을 벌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입니다. 돈이 많다는 사실을 내 입으로 자랑하는 순간 많은 사람들을 적으로 만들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만족할 만큼의 돈이 없기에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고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모두 돈이라는 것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그렇기에 돈 자랑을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의 괴로움을 풀 대상이 되어버립니다. 만약 정녕 돈 자랑을 하고 싶거든 나의 자랑을 들어주고 있는 상대방에게 꽤 많은 양의 돈을 베풀며 자랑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시기와 질투가 생깁니다. 만일 그것도 아깝다고 생각이 든다면 애초에 자랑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인간관계가 망가지는 가장 많은 원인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돈입니다. 돈을 빌려줬다가 친구를 잃고, 돈을 안 빌려줘서 친구를 잃고, 친구가 돈 갚으라고 해서 연락을 받지 않고, 친구가 돈 빌려달라고 할까봐 연락을 받지 않는 등 모든 것이 다 돈 때문입니다. 돈은 그만큼 위험한 것입니다. 만일 내 주변 사람 중 누군가가 남들에게 돈 자랑을 한다면 빠른 시일 내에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는 여기까지입니다. 상대방의 밑바닥을 보는 것으로 인해 그 사람에게 큰 실망을 할 수도 있고 그 사람을 떠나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람을 붙잡고 계시는 것도 떠나보내는 것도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무엇이 되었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잘 이끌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알아본 지혜들이 우리 모두의 인간관계와 인생에 깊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